매일 먹는 음식이 몸의 독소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몸속 독소 배출을 돕는 음식 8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브로콜리입니다. 간의 해독 효소를 깨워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내보냅니다. 특히 고기 먹을 때 같이 먹으면 간이 훨씬 편해집니다. 둘째, 마늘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 간을 보호하고 혈액의 노폐물 제거를 돕습니다. 하루 한쪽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셋째, 비트입니다. 간의 지방을 줄이고 간세포를 재생시켜 피로한 몸을 회복시킵니다. 넷째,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해조류 속 알긴산은 중금속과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해주세요. 다섯째, 양파입니다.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활성산소를 없애는 퀘르세틴이 풍부합니다. 여섯째, 녹차입니다. 카테킨 성분이 간의 지방 축적을 막고 피로를 덜어줍니다. 일곱째, 레몬입니다. 비타민C가 간세포 회복과 독성물질 해독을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들기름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식탁에 올리면 몸의 해독 능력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오늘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시니어인뷰연구소.